새로운 이 주류 문화의 저 반대편 봉우리에 새로운 비주류 문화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것은 이제 언더그라운드 문화의 시작입니다. 이 80년대 바로 조용필이 있었다면 언더그라운드에는 들국화가 있는 것이죠. 이 한국의 언더그라운드는 그렇게 이렇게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 언더그라운드가 좀 성격이 조금 다르다라고는 볼 수 있어요. 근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한국의 언더그라운드의 가장 중요한 공통점은 뭐냐면 바로 TV라는 대중매체를 거부했다는 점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이나 그때나 이제 스타가 TV는 가장 완벽한 힘을 이제 가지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80년대 제5공화국 시대는요, 드디어 컬러 방송이 처음으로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흑백 시대, 컬러 TV 시대는요, 라디오에서 TV로 넘어오는 것만큼이나 다른 거예요. 자, 흑백으로 보다가 컬러로 바뀌면 제일 강화되는 분야가 뭐겠어요? 대중문화 부분입니다. 솔직히 뉴스는 그냥 우리 저기 앵커가 뭐 흑백으로 보이나 컬러로 보이나 중요한 건 메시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른바 엔터테이너 프로그램들, 무슨 쇼 이런 것들은 완전히 이제 다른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비주류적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컬러가 되면서 갑자기 화면의 편집이 굉장히 빨라지기 시작해요. 속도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이런 시대에서 그러다 보니까 TV 방송이 가지게 되는 대중문화의 권력은 점점 점점 커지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른바 나는 예술가야. 나는 결코 이렇게 남의 취향에 따라서 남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는 것에 따라서 하기 싫다 라고 생각하는 일군의 예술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오로지 앨범의 판매와 그리고 라이브 콘서트들을 통해서 나는 내 음악을 좋아하는 대중들과 만나겠다라는 어떤 그런 철저한 정신을 가지고 이 한국 언더그라운드 문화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게 돼요. 그렇지만 이런 문화를 구매해 줄 수 있는 이런 언더그라운드 문화가 성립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언더그라운드 문화를 지탱하고 지켜줄 수 있는, 다시 말해서 구체적으로는 구매해 줄 수 있는 그런 문화 수용층들이 이 80년대에 존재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 들국화 김현식을 위시한 아주 다양한 또 언더그라운드 문화의 지평을 내는데, 이 들국화와 김현식 같은 경우가 전형적인 언더그라운드의 어떤 그런 70년대 청년 문화의 로큰롤의 후예자라면 70년대 김민기, 양희은의 이 한대수의 후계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대학가에서 일어난 이른바 노래운동, 대학가 노래 서클입니다. 바로 그 노래 서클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노래를 찾는 사람들 같은 이제 대학가의 진보적이고 비판적인 노래들이 이때 음반으로 나와서 엄청난 성공을 거둬요. 가령 노래를 찾는 사람들의 89년 두 번째 앨범 소라소라 푸르던 소라가 들어있는 이 앨범은요, 그 해에 가장 많이 팔린 음반 2위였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제 민주화에 대한 열기가 굉장히 끌어올라 있었기 때문에 10대들도 샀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른바 뭐 참교육 문제, 전교조, 전국 교직원 노동자의 뭐 설립 문제라 가지고 굉장히 사회가 막 싸울 때 10대들도 이런 음반들을 사서 판매고가 뭐 100만 장씩 팔리고 뭐 이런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가령 그런 음악가, 프로페셔널 음악가 진영의 언더그라운드. 그다음에 음악적으로는 아마추어지만 이 음악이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발언을 해야 되고 어떤 불의에 대해서 저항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대학가 출신의 아마추어 노래운동 집단들. 이것도 언더그라운드죠. 그리고 또 세 번째 언더그라운드가 있어요. 이 세 번째 언더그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건 주로 고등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뭐냐면 이른바 고등학교 헤비메탈 kid들입니다. 각 고등학교에서 냅둬 이렇게 살다 죽을래. 이제 이런 정신을 가진 정말 가장 언더그라운드의 가장 하드코어들이죠. 비록 뭐 아무도 뭐 앞에서 한 3명 들어주고 있는데 상관없어. 우리는 오로지 이 길을 가다가 장렬하게 전사하는 거야. 뭐 이런 정신을 가진 고등학교 스쿨 밴드에 기반을 둔 헤비메탈 밴드의 붐이 폭발적으로 일어나요. 물론 이 밴드들은 당대에서는 성공을 거의 거두지 못합니다. 80년대에서는. 물론 이제 부활의 이승철 같은 예외적인 경우가 있지만요. 대부분은 다 무명으로 끝나게 돼요. 하지만 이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들 출신의 음악인들이 다음 90년대의 음악의 주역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시나위의 베이시스트로 출발해서 90년대의 기린아가 되는 서태지 같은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서태지의 처음 19살 때 사진을 보면 머리까지 길고 가죽 바지 입고 이렇게 베이스 기타 든 전형적인 그 헤비메탈의 전사의 모습이었어요.
그 80년대의 언더그라운드의 일원들이었던 사람은 굉장히 90년대 오면서 이제 새로운 시대, 이제 드디어 X세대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10대는 똑같은 10대 세대인데 이제는 내숭이 많은 80년대 하이틴 세대는 가라. 이제는 보다 당당하고, 우리가 왜 그렇게 눈치 봐야 돼? 왜 엄마의 눈치, 친구의 눈치, 오빠의 눈치를 봐야 되냐. 나는 나고 나는 나를 솔직하고 당당하게 표현하겠다 라는 이제 이른바 똑같은 2.0 버전의 10대 세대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X세대라고 불리우게 되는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초반에 발생했던 세대들인데요. 이 X세대의 핵심은 뭐냐면 글로벌한 감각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 나라 안의 감각이 아니에요. 한국 사람의 감각이 아니에요. 왜냐? 86년 아시안게임, 88년 서울올림픽을 겪으면서 이제 더 이상 한국은 고립된 하나의 섬과 같은 나라가 아니라 흔히 하는 말로 세계 속의 한국이 된 거예요. 그 속도 속에서 이제 10대들의 시야와 감수성도 달라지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우물안 개구리가 이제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80년대가 갖고 온 그런 풍요의 기반 위에서 비록 여전히 대학 입시에는 끊임없이 시달리지만 그 시간 80년대 갖고 온 풍요의 기반 위에서 이들의 문화적인 발언력은 굉장히 당당해집니다. 그리고 이들의 욕망은 이제 굉장히 간접 화법에서 직접 화법으로 바뀌는 거예요. 80년대 발라드들은 굉장히 많은 상징과 은유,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해야 돼. 그냥 직접 난 네가 좋아, 너도 날 좋아해 이런 말은 못하는 거죠. 굉장히 뭐 그리움이 어떻고 하늘이 어떻고 뭐 해와 달이 다 나오고 뭐 파도야 뭐 어쩌고 어떻게 하란 말이냐 온갖 때를 갖다 이렇게 걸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80년대의 10대 소녀들의 발라드는 굉장히 시적이고 운문적이고 관념적이었어요. 근데 90년대 X세대 입장에서는 무슨 되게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야. 좋아한다라고 말하면 되잖아. 어? 그리고 다들 이쁜 여자를 좋아하면서 왜 뭐 이쁘도 마음이 예뻐야 여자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냐 말이에요. 그래서 89년에 나온 이 노래야말로 어쩌면 이 X세대의 감수성을 가장 냉정하게 표현하고 있고 그 뒤에 올 랩 문화를 이미 예견하는 노래가 있어요. 89년에 최대의 히트곡이었던 변진섭의 희망사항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게 보면요, 뭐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는 이쁜 여자, 이렇게 추상적으로 꾸며진 여자가 아니라 일상적인 구체성을 가진 여자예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웃을 때 목젖이 보이는 여자, 뚱뚱해도 다리가 예뻐서 짧은 치마가 어울리는 여자. 그러니까 자기 애인이 그렇게 안 이쁘단 얘기예요. 그래도 억지로라도 매력을 하나 부여해주는 센스죠, 이게. 이거는 이제 이전에 굉장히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사랑의 묘사하고는 틀려요. 이제 일상성과 구체성, 자신의 욕망을 일상적이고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시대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더 이상 운문적이지 않고 시적이지 않고 이제 드디어 산문적이 되는 거예요. 몇 마디 말로서는 나의 욕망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 욕망이 너무나 파편적이고 다양하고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